네, 다리에 힘이 생기고 네, 체력을 길러주는 쉬운 하체 운동 일곱 가지 해볼게요. 첫 번째 동작, 복부 긴장하고 양 옆으로 다리 들어 올리기. 발음이 꼬였어요. 다리 들어 올리기예요. <laughs> 자, 무릎을 펴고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겨서 들어 올리고요. 어, 슉 올렸다가 내릴 때는 약간 버티듯이 부드럽게 내려오기예요. 후, 후, 후. 어렵지 않죠? 하지만 운동 효과는 확실합니다. 하. 계속 해볼게요. 후. 저는 벌써 다리에 힘이 들어가요. 후. <laughs> 자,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오른발 내리고 왼발 good. 이번에는 양손을 귀 뒤에 댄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무릎을 들어 올리겠습니다. 자, 무릎은 너무 높게 들어 올리지 않아도 되고요. 자, 복부에 힘주고 올렸다가 내릴 때 부드럽게 버티듯이 내리는 게 포인트예요. 후, 후. 자, 이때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시는 분들은 무릎의 방향을 조금 바꿔가면서 해보시고요. 그래도 너무 불편하게 소리가 난다 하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후, 복부 긴장하고 부드럽게 버티듯이 내리기. 어렵지 않죠? 하지만 운동 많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후, 후. 자, 허리가 너무 이렇게 숙여지지 않도록 상체 세우고 내리고. <laughs> 마지막 하나. Good. 서서 허벅지를 불태울 수 있는 정말 간단한 운동. 발 모아서 허리에 손 얹고 무릎 구부려서 엉덩이 조금 뒤로 빼고요. 허리 펴고 좌우로 발 뻗기. <laughs> 엄청 힘듭니다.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 근육 자극 느끼기 정말 좋은 동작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계속 힘 들어가죠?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자, 오른발 한 번, 오른발, 왼발, Good! 쉬운 스쿼트 해볼게요. 발 뒤꿈치를 어깨 너비 이상으로 넓게 벌려 서시고요. 발가락 방향도 무릎이랑 같이 대각선 방향. 자, 야, 우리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하듯이 엉덩이 빼면서 상체 세우고 내려갔다가 손을 모아서 올라오기. 어렵지 않죠? 자, 모아서 올라오기. 복부 긴장하고 모아서 올라오고 모아서 올라오고. 어렵지 않고 너무 좋죠? 후.
올라오고. 자, 마지막 모으고 Good. 아, 집에서 계단 오르기 효과 내볼게요. 양발 모아서 손 높이도 가슴 높이로 들어주고 뒤로 멀리 다리를 쭉 뻗어서 앞굽이 자세 만들겠습니다. 자, 뒷다리 잘 보세요. 무릎 펴지고 발 뒤꿈치 땅에 닿아 있죠? 자, 이 상태에서 계단 세 칸을 한 번에 오른다. 붕! 어렵지 않죠? 자, 반대쪽. 세 칸 한 번에 다시 가슴 펴고 세 칸을 한 번에 오른다. 올라와서 후, 웃자, 후, 웃자, 후. 자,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내려왔다가 마지막 한 번. 서 나이스. 팔 동작을 바꿔서 손바닥을 모아주면서 계단 오르기 해볼게요. 다리 뒤로 멀리 뻗으면서 손바닥 모아주기. 올라와서 후, 반대쪽 모았다가 후. 계단 세 칸 한 번에 오른다. 다시 가슴 펴고 이번엔 다섯 칸 오른다. <laughs> 좋아요. 일곱 칸 올라볼까요? 쭉 롱다리. <laughs> 아, 손바닥 모았다가 하이자 올라오고 다시 쭉. 자, 땅바닥을 누르면서 Good. <laughs> 계속 해볼게요. 올라오고 마지막 한 번만 더. 아이고, 좀 멀리 뻗었네요. <laughs> 좋아요. 머리 끝까지 혈액순환 올려보겠습니다. 자, 손등을 펼치면서 종아리 들기. 아이고, 시원하다. 계속 해볼게요. 복부 긴장하고 다리를 내려놓을 때는 부드럽게 버티듯이 내려오세요. 종아리로 내 체중을 느끼면서 내려오기. 후, 쭉. <laughs> 복부 긴장. 후. 계속. 마지막 한 번만 더. 슉. 짝짝짝짝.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집에서 쉽게 따라하는 일곱 가지 하체 운동 해봤습니다. 어렵지 않은 운동이니까 평소에 자주 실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